このスバ。
수도복보다 이 복장이 더 움직이기 편해서 좋네요.
저기, 왜 밤에 광고지를 뿌리는 거야? 낮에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.
닌자는 밤에 활동하는 자이기 때문이죠. 카즈마 씨에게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좋은 생각이 났거든요. 대낮에는 건네줘도 거절당하기 일수. 그럼 밤에 집마다 입교서를 전해주면 되죠.
거절당했는데 억지로 뿌리는 건 좀 그런데. 게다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입교서가 와 있으면 기분이 안 좋지 않을까?
그건 제가 할 말이에요. 요즘은 제 얼굴을 보기만 해도 마을 사람들이 거절한다고요. 이건 에리스 교도가 뒤에서 협박하고 있는 게 틀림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몰래 전해드리는 거예요.
그, 그런가? 그냥 권유가 끈질겨서 싫어하는 것 같은데.
린 씨, 그런 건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. 닌자는 규율을 거스르면 안 되는 법이니까요. 날이 밝기 전에 모든 집 현관에 뿌립시다. 그게 규율이에요.
아니, 그런 규율이 어딨어!
그렇다면 아쿠시즈 교도의 운명이라고 하죠. 그럼 가봅시다.
잠깐, 난 아쿠시즈 교도가 아니라고! 내 말 듣고 있어? 세실리 씨!